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대. 레벤스 그거 가지고 까는 게. 이거 이거 있잖아. 영웅 나올 확률이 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나 저번에 깠을 때 이거 네 개 깠는데 희귀 세 마리 나왔었거든요. 이거 레벤스 깠을 때. 진짜 오늘도 그렇게 나오면은 오늘 마우스 부숴버릴게. <laughs> 아, 근데 돌림판을 한번 돌려볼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, 아, 돌림판 근데 저 누구야, 우천이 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하고 싶기도 하고. 아니, 일 등이 당첨이 돼도 뭐 십이 유료악스 이런 거 주더만. 야, 여기서도 전설 나온다며 형들. 나도 전설 나오라고 한 땀 한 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전설 나오길 바라면서. 진짜 영웅 주는 것도 되게 감사한 일이긴 한데 영웅 말고 진짜 좀 나도 전설 좀 주면 안 돼 여기서? 아야, 여기서 전설도 나온대. 영웅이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전편 많이 뽑았다던데 사람들. 패키지 사는 사람들은 다 여기서 뭐 한 번씩은 전설 먹은 것 같더만, 이야기 들어보니까. 어차피 나 빼고 다 나온다고? <laughs> 그건 맞아. 근데 나 빼고 다 나와 진짜. 그게 문제야. 나 빼고 다 나온다는 게. 에휴, 영웅 하나 끝이구나. 일단 그래도 영웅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다. 이제 레벤스 저거, 저기서 진짜 잘 나와야 되거든요. 영웅이 많이 나와야 돼. 나는 개인적으로 영웅 세 장에 희귀 한 장 정도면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. 레벤스 저거. 제발 부탁한다 진짜. 간다. 자, 레벤스 펫 뽑기 첫 번째 가자! 그렇지. 일단 영웅 한 마리 좋았고. 자, 제발 그냥 계속 이렇게 나와줘. 부탁한다. 가자! 그렇지! 일단 두 마리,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. 나의 목표는 세 마리였으니까. 가자, 제발. 영웅! 그렇지! 야, 영웅 잘 나오네. 세 마리 이미 나. 그러면 설마? 영웅 네 마리 나온다고 여기서? 야, 영웅 네 마리. 와, 씨, 잘 나왔네. 이 정도면. 물론 뭐 전설이나 이런 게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. 자, 일단 합성 한번 해보고 오늘 한번 도전 한번 가보자. 진짜 오늘도 안 나오면은 진짜 개 오바야. 진짜 리얼로. 안 그래? 솔직히 이 정도에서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이 정도에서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됐고, 이제 잠깐만, 한 번, 두 번, 세 번 도전할 수 있다. 전패 세 번 도전. 야, 씨. 야, 오늘은 진짜 전설 나와야 된다. 진짜 그만 좀 해라. 그만 좀 괴롭혀라 나 좀 진짜. 어? 솔직히 줄 때 안 됐냐? 어? 그죠? 자, 질질 끄는 거 없이 바로 전설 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제발. 아, 나도 전설 한 번만 주라 제발. 진짜. 갑니다. 딱딱 눌러. 딱딱. 간다. 제발 전설 나오길 바라면서. 전설업! 간다! 찹찹! 제발!
아, 씨팔. 좀 줘라 진짜. 와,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네 진짜로. 이거 저거 해볼까? 어차피 망한 거 그냥 돌림판이나 한번 돌려볼까? 몇 바퀴만 돌려보자. 몇 바퀴씩 돌릴까? 열 바퀴씩 돌려? 열 바퀴씩 돌릴까? 한번 돌려보자 그냥. 율무가 돌림판으로 전설 도전해서 됐다고요? 아 진짜? 개부럽네. 오, 결속의 소울가루 좋다 이거. 나 어차피 결속 필요한데. 플러스 칠 성물 선택상자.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플러스 십 유료장신구 선택상자. 오, 야 괜찮네. 야 나도 일 등 한 번만 줘라. 물론 많이 돌리진 않았지만 일 등 한번 어떻게 뽀록으로 한번 어떻게 안 됩니까? 지금까지 개 망했는데. 나도 일 등 한 번만 주세요. 야 만약에 진짜 이거 돌리다가 여기서 갑자기 진짜 일 등 떠가지고 어? 진짜 신화팬 나와버리면 진짜 에오스. 와 이씨 방금 졸라 아깝다. <laughs> 일 등 바로 옆이었는데. 아 이것도 아깝다. 야 이씨 조금 조금씩 빗나가네. 야 계속 칠 등이야. 와 이거 다이아 녹는 거 순식간이네. 자 일단 이거 까고 이거 먼저 까고 그 다음에 돌림판 합성 먼저, 아니 돌림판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전설 도전 바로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. 아니 이거 돌리고 있으면서 돌림판 돌려도 되겠다. 그냥 돌리자. 이거 까면서 그냥 돌림판 돌려도 되잖아. 어? 뭐야? 어 뭔데 이거? 야! 아! 아 유료장신구 뭐야? 아, 씨. 아 뭔데 이거? 아니 일 등인데 왜 유료장신구를 줘? 아 나 진짜 열받네. 아 씨. 진짜 신하트인 줄 알았어요. 아 나도 솔직히 기대했는데 아 졸라 아깝네 진짜. 아니 물론 십이 학세 없어가지고 아깝긴 한데 아씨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. 펫인데 전펫이라도 주든지. 어디 누구랑 같다고요? 우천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님? <laughs> 아 나 우천이의 저주가 나한테까지 와버렸네. 그니까요 전설 건널 뛸 뻔했네 진짜로. 개아까비. 오 야 플러스 십 유물 선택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전설팬 영혼 봉이상만 겁나 나오네 씨. 야 근데 방금 그거 좀 희열이 있는데요. 한 바퀴 그 뭐야 일 등 당첨되는 거. 아 일 등이 돼야 되는데. 야 나도 그 뭐야 저거 한 번만 주면 안 되냐? 한 번만 더 주면 안 되냐 일 등? 부탁한다 진짜. 한 번만 더 주라 기회를. 어떻게 기회 한 번만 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부탁 좀 드릴게요. 제발요. 제발요. 한 번만요. 안 되는 건가? 뭐 초월의 혼? 와 다이아 금방 나가버린다. 금방 나가버려. 다이아 녹는 속도 보소 이거. 야 근데 영웅 형들 영웅 펫은 어디서 주는 거야? 나는 왜 영웅 펫을 한 마리도 안 주냐? 어 근데 이거 이거 좀 중독성 있는데?
<laughs> 어? 나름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 뜨면 영패 준다고요? 야, 십이, 십이 유료 장신구 선택 상자. 이거 나 뭐 받아야 돼, 형들? 십이 유료 장신구 상자 저거 나 뭐 받아야 되지? 아, 이런 거, 씨. 이런 거 나중에 까고. 이제 이거 까야지. 여기서 전설이 나와야 됩니다. 여기서 전설 뽑-, 먹은 사람들 꽤 있더라고. 나도 한번 먹어보자. 어? 전설 한 번만. 지금까지 그렇게 안 줬으면 뭐 좀, 뭐 좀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, 사실. 아니, 나한테 그렇게 넣어준다고 해서 나, 남들이 욕도 안 해요. 하도 망해가지고 나는 항상. 진짜 남들이 욕도 안 한다니까. 나한테 주는 건. 제발 전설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안 주실 수가 있나요? 펫 다 깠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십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롱한 펫 카드. 여기서는 좀 그래도, 오, 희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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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. 야, 지독하다 진짜. 지독해. <laughs> 지독하다, 지독해 진짜로. <laughs> 아, 진짜 씨. 아유, 나도 좀 강해지고 싶다 진짜로. 맨날 얻어 터지기만 존나 터지고 진짜. 아, 근데 나 진짜 이걸 돌리고 싶은데 큰일 났네. 어? <laughs> 더 돌리고 싶은데. 씨. <laughs> 야, 여기서 이제 전설이 팍 하고 튀어나와 버려야 됩니다, 형님들. 지금 이제 특급 저걸 까고 있는데 제발 전설 하나 그냥 퍽 튀, 튀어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부탁드립니다. 제발 전설 퍽 하고 튀어나와 주세요. 제발, 제발요. 전설펫 아이디. <laughs> 아유, 전설업 감사합니다. 그래, 제발 전설 한 번만, 한 번만 주세요. 어! 야, 영웅도 준다. 와, 영웅 나왔다. 아, 영웅 말고 전설 주면 안 돼? 진짜? 아니, 그냥 바로 전설 줘도 되잖아요. 한 번만 주세요, 진짜. 좀, 제발. 예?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저도 전설 한 번만 좀 차보고 싶어요, 진짜. 자, 여기서 이제 갑니다. 고급에서 신화. 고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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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급. <coughs> 개 같은 거 고급밖에 안 줘. 희귀에서 신화 나오는 거. 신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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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씨. 신화가 나오겠냐, 이씨. 아! 아, 이 심지어 또 한 마리 저거, 저거네. 컬렉이네, 이 계열받네, 진짜. 심지어 저거 컬렉이야. 와, 나 씨, 오늘 전설 도전 한 번도 못 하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진짜 전설 도전 한 번도 못 하면 진짜, 이씨. 아, 진짜 이번 거의 마지막 전설 도전인데 오늘 패키지 진짜 패드, 팻 있는 패키지 다 샀거든요, 형님들. 오늘 여기서 만약에 전설이 안 나온다고 하면 진짜 개망입니다.
오늘 벌써 이미 전설도전 세 번 망했어요. 방송 키고 세 번 망했는데, 와, 진짜 여기서 더 망하면 진짜 속상할 것 같아 나. 이제 솔직히 전설 줄 때 됐다. 안 그래? 말이 되나 이게? 아니 내가 무슨 신화도전하는 것도 아니고, 아니 전설도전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설을 안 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? 어? 잘못된 거 아니야? 갑니다. 가열! 왜? 갑니다 형님들. 야, 근데 도전 안 되면 진짜 레전드다 씨. 아니 도전이 안 될 것 같은데. 영웅 세 마리 나오겠나 이거? 어디, 아, 안 나올 것 같은데 영웅 세 마리 이거 되겠나 이거? 이 정도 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다. 야, 설마. 와, 이거 절 망했다. 안 나오겠다 이거. 세 마리 안 나오겠어. 와, 이거 진짜 맞냐 이게? 아, 나 진짜 짜증날라 그래 지금 또. 아, 한 마리 일단. 아, 진짜 설마 세 마리 안 준다고? 야, 이씨. 아니 영웅이 나만 없다고 이씨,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. 아니 전설이 나박, 나만 없는데 너 같으면은 괜찮겠냐 지금? 와, 이런 젠장할. 설마 한 마리 더 안 준다고? 아, 제발. 와, 아, 나 진짜 너무 빡친다 진짜. 아, 진짜 빡친다 이거 어떡하냐. 진짜 운이 왜 이렇게 없을까 나는. 아, 이거 내가 진짜 방송할 때마다 이거 나 진짜 너무 안 돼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네 진짜. 왜 이렇게 나만 안 이러는 거야? 왜 나한테만 그래 진짜. 좀 나도 좀 잘 되게 좀 해주세요 진짜로. 진짜 징징거리는 것도 힘들어 죽겠다. 진짜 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 와. <laughs> 으아, 진짜 열받아 씨. <laughs>